원시 공산제, 고대 노예제. 자, 그러다가 일제 이 정책이 또 바뀌어. 예, 삼십 년대로 오면서 또 바뀌어. 자, 왜 바뀌었을까? 또 계기가 있어요. 십 년대에서 이십 년대로 바뀌게 된 그 계기는 삼일운동이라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이십 년대에서 삼십 년대로 오게 된 계기는요. 예, 바로 세계 대공황입니다. 세계 대공황. 자, 이건 뭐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적인 어떤 문제가 되는 것이죠. 수요와 공급 법칙이 깨져버린 거예요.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깨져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죠. 공장에서 물건을 많이 만들었는데 그 물건을 살 사람이 없는 거야. 살 사람이 없으니까 공장에 물건은 쌓이고 결국은 적자를 보게 되니까 노동자들을 자르는 거지. 인건비를 줄이기 위해서. 그 노동자들은 돈이 또 없네? 그럼 물건 더 살 수 없네? 그러면 물건 더욱 쌓이고 노동자는 더 해고되고, 이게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여러분들 소비가 이게 되지가 않으면 자본주의 사회는 운영이 잘 안 돼요. 왜 코로나 터졌을 때 왜 소비를 하라고 고기 사 먹으라고 돈을 줬을까? 뭐 옷 사라고 돈을 줬을까? 이유는 간단한 거예요. 소비가 돌아야 사회가 운영이 되는 거거든요. 대공황은 그 소비가 깨져버린 겁니다. 수요와 공급 법칙 깨져버린 거예요. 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자본주의 사회 그 위기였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노동자들 주머니에 돈을 꽂아줘야 되는 거야. 그래야 이거 갖고 뭘 사 먹을 거 아니야. 그래야 물건을, 어? 그 쌓여있는 물건을 해소할 거 아니에요. 미국은 기간산업, 도로를 낸다든지 댐을 건설한다든지 이 어마어마한 국가 사업에 노동자들을 동원시킵니다. 그리고 그들의 주머니에 돈을 꽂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그 돈을 가지고 물건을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해결을 하고요. 어, 유럽, 특히 영국 같은 경우에는 블럭 경제라 그래가지고 영국이 식민지가 많잖아. 그죠? 어, 자국에 초과된 공급들을 식민지로, 블럭을 하면 식민지로 떨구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해결을 했죠. 그런데 일본은요, 대규모 댐, 도로를 놓을 수 있는 그런 능력, 자본도 없고, 그리고 뭐 식민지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잖아. 블럭 경제를 통해 가지고 그 초과 공급된 것들을 떨궈낼 수 있는 방법도 없고, 결국 일본은 어떤 방식을 선택했냐면 강제로 떨구려고 합니다. 강제로. 초과 공급을. 바로 전쟁을 선택한 겁니다. 자, 이 대공황의 해결책으로서 전쟁, 이제 삼십일 년 만주사변, 삼십칠 년 중일전쟁, 사십일 년 태평양 전쟁, 정말 전쟁으로 발악을 하게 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삼십일 년, 삼십칠 년 이게 중국하고 싸우는 것이고 사십일 년 미국하고 싸우는 거예요. 아니, 이거 작은 일본이 중국하고 미국을 상대로 싸운다고 이게 게임이 되겠어요? 아, 쉽지 않지. 그러니까 일본은 다 부족해. 사람도 부족하고 물자도 부족하고. 자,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이걸 바로 조선에서 해결하려고 합니다. 천구백십 년대, 이십 년대만 해도 조선인들은 통치 대상이기 때문에 이들에겐 총을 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전쟁이 이제 확산되니까 총을 줘야 되는 거예요. 조선인들을 어? 총알받이로 내세워야 된단 말이지. 그런데 야, 일본인들이 총 줬다고 해서 일본 천황을 위해서 조선인들이 죽겠니? 죽을 리가 있냐고. 말도 안 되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머릿속에 조선이라고 하는 생각을 지워내야 되겠죠. 그래서 삼십 년대 민족 말살 통치를 하게 되는 이유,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아예 그냥 조선인을 머릿속에 조선인 자체를 그냥 지워버리는 거야. 민족 정기를 그냥 지워버리는 거야. 그 방법, 이름을 바꿉니다. 와, 나 지금 나, 나 최태성, 나 최태성이 갑자기 이것 때문에 나카무라, 나카무라가 된 거야. 내가, 내가 나카무라가 됐어. 뭐, 뭔 이런 일이 벌어져. 우리 아빠 엄마가 준 이름을 내가 왜 바꿔야 되는데? 내가 왜 나카무라가 돼야 되는데? 황국신민서사 암송. 저는 천황의 신민입니다. 천황을 위해 저는 목숨 바쳐 죽을 의지가 있습니다. 이런 걸 다 암송토록 하는 거예요. 신사참배, 일본 신들을 위해서 참배. 그냥 정신 상태를 그냥 다 일본화 만들겠다는 얘기죠. 궁성요배, 윙 사인을 올리면은 저쪽 동쪽에 있는 일본 천황이 있다라고 하는 곳에다가 절하도록 하는 것이죠. 암기하도록 하고 절하도록 하고 정신적으로 지배하고 이름까지 바꾸고 철저하게 조선인이라고 하는 생각을 지워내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지금 보여지고 있지요. 이게 바로 민족말살 통치입니다. 아주 이 황국신민서사 암송, 예, 창씨 개명, 예, 이거 시험에 진짜 진짜 많이 나옵니다. 예, 잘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음, 청구학회. 아까 여러분들 왜 중초에서 역사 왜곡한다 그랬죠? 조선사 편수회에서도 역사 왜곡했죠? 청구학회에서도 역사 왜곡하는 단체예요. 예, 역사 왜곡하는 단체입니다. 청구학회를 만들어가지고 역사 왜곡하는 그런 모습들. 아, 물론 이제 청구학회의 어떤 저항하는 어떤 여러 어, 역사학자들, 뭐 민족주의 사학자 신채호라든지 또 그 사회경제사학자 백남훈, 나중에 배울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저항하는 모습들도 보이고 있죠. 게다가 사상범 보호관찰령. 그러니까 이제 독립운동했던 사람들을 끝까지 끝까지 감시하는 거예요. 예. 사상범 예방 구금령. 뭐 이거는 너 혹시 독립운동 했었잖아. 너 앞으로 독립운동 할지도 몰라. 너 일단 잠시 감옥에 가자. 뭐 이런 거예요. 말도 안 되잖아. 그지? 게다가 뭐 또 이 전체 이 조선인들을 감시하기 위해서 뭐 애국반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감시하는, 예, 이런 모습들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 완전 지금 통제를 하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문화통치 때 그래 너희들 그러면 뭐 신문사 만들어봐, 뭐 정간, 뭐 검열 엄청 했던 그 신문들마저도 폐간시켜버려요. 조선일보, 동아일보의 폐간. 게다가 역사뿐만 아니라 조선어마저도 쓰지 못하도록. 왜? 의식 자체에 조선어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걸 지워내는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조선어 학회 사건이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영화 말모이, 예, 영화 말모이가 바로 이 조선어 학회 사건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죠. 어, 조선어 학회 사건을 또 주도했던 인물이 바로 이 경, 어, 경상남도 의령 출신이죠. 이극로, 어, 이런 인물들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어떻게든 지워지고 있는, 어떻게든 통제하고 있는 우리 글, 우리 말을 지켜내려고 노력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사십일 년도에는요, 예, 국민학교. 국민학교라고 이름도 이때 이것도 황, 국, 신, 민, 예, 황국신민학교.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름도. 제가 국민학교 출신 아니겠습니까? 아, 이런 이름 빨리 바꿔 써야 되는데 왜 나는 초등학교를 안 다니고 국민학교를 다니게 한 거야? 광복되고 나서도 아, 짜증나 진짜. 어. 예, 이런 어떤 전방위적인 모습으로 조선인들의 의식을 일본인화 시키려고 노력했다라는 것이죠. 아, 이 시대를 살았던. 그래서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았던 그 청춘들의 그 아픔이 있잖아요. 그 아픔을 시로 담은 시인이 누구야? 그게 윤동주 아니겠습니까? 윤동주. 여러분 윤동주 시를 한번 천천히 이렇게 반복해 보세요. 윤동주 시인이 자주 반복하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부끄러움이에요. 참회입니다. 반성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를 살아가는 게 너무 부끄러운 거야. 너무 창피한 거야. 내 아버지 어머니가 준 이름조차 쓸 수 없고 내 아버지 어머니와 나누었던 그 조선어조차 쓸 수 없는 이 시대. 이 시대에 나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라고 한없이 부끄러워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이 윤동주 시에서 보여지고 있죠. 예. 하여튼 이 시대의 그 아픔을 참 잘 시로 승화시켰던 인물이 윤동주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머릿속에서 조선인을 지워내는 것뿐만 아니라 탈탈탈 털어갑니다. 전쟁 물자 지금 너무 부족하잖아요. 아, 여러분들 그거 알아요? 진돗개? 진돗개가 천연기념물 된 게 일제시대입니다. 와, 일제가 이 진돗개를 천연기념물로 잡아요. 와, 고마운데? 근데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그 일본에 있는 그 개, 견종과 이 진돗개가 비슷하다. 아, 이게 내선일체다. 음, 예, 이거 보여야 된다. 일본 개랑 비슷하다. 그래서 진돗개만 살아나고 나머지 개들은요, 다 죽여요. 군수물자 써야 되기 때문에 그 가죽이 필요했던 거예요. 이런 시대예요, 여러분들. 개 가죽마저도 벗겨갔던 시대. 그러니 얼마나 수탈이 심했겠습니까? 자, 일제의 천구백삼십 년대 경제정책을 볼게요. 일단 이십 년대 산미증식을 계획을 통해 가지고 이 농촌 사회는 완전히 박살이 났죠. 이 박살난 사회를 좀 어떻게, 농촌 사회를 좀 이렇게 어, 좀 무너지면 안 되잖아. 그래서 농촌진흥운동이라는 걸 실시합니다. 삼십 년대 농촌진흥운동이라는 걸 실시합니다. 삼십 년대 농촌진흥운동이라는 걸 실시하는데 이거 뭐 그냥 구호에 그칠 뿐이지 되겠어 이게. 예? 자, 그리고 남면 북양 정책. 이거 뭐냐면 남쪽에는 면, 면화, 북쪽에는 양을 키우는 거예요. 다 옷감이잖아. 어? 옷감, 옷감의 원료들, 옷감의 원료들을 지금 이렇게 집중적으로 심게 또는 기르게 합니다. 왜냐면 일본 자본가들에게 좀 싼 원료를 제공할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경제 공황을 통해 가지고 일본 자본가 타격을 입었잖아. 그러니까 그 일본 자본가들이 좀 싸게 원료를 제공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남면 북양 정책. 그리고 이 전쟁이 절정에 이르게 되면서 병참 기지화, 아예 그냥 군수 공장, 공장을 그냥 막 세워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이제 정말 그 엄청난 법을 하나 통과시키죠. 그게 바로 국가총동원법. 여러분, 국가총동원법. 자, 총동원의 주체가 누군가요? 국가입니다. 국가. 얼마나 무서운 법이에요. 총동원의 주체가 국가가 되어버린 순간 한 개인의 인권은 그냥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국가를 위해서라는데 얼마나 무서워 이게. 국가를 위해서라는데 한 개인의 인권, 한 개인의 어떤 존엄성 이런 것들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 게다가 국가가 총동원을 하겠대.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그러면 상위법이 국가총동원법이면 그 밑에 내려오는 하위법들은 얼마나 구체적이겠어. 얼마나 악랄하겠어. 일본이 항상 얘기해요. 아, 위안부 동원 이런 거 없었다. 그래요? 그들 표현대로 소각시켰거나 버렸거나 없애버릴 수 있죠, 그런 자료들이. 근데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상위법의 국가총동원법이라는 이 법은 명백히 존재했다는 사실. 이런 체제 속에서 그런 하위법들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칙적인 방법을 통해 가지고 얼마든지 여기에 맞출 수 있어요. 단지 기록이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일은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기엔 이 국가총동원법의 이 지붕이 너무 커요. 너무 커요. 징용, 징병, 정신대. 정신대는 이제 노동자들, 노동, 강제 노동을 시키는 거예요. 일본군 위안부, 성노예죠, 성노예. 원래 그 유엔에서 권고하는 단어는 일본군 성노예입니다. 근데 이제 그 일본군 위안부를 하셨던 그 분들이 상처가 너무 크시다, 그 단어는. 라고 해서 지금은 일본군 위안부라는 걸 교과서에 쓰고는 있지만 유엔 권고단은 성노예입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막 횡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 시대 오죽했겠습니까? 국가총동원법 하에서. 근데 이런 일이 없었다고요? 아, 이거는 정말 눈 가리고 아웅한 거고 정말 양심이 없는 거야. 이 위안부 문제는 여러분들 일본과 한국의 문제로 바라보면 안 돼요. 이거는 전시하 인권의 문제로 바라봐야지. 전시하 인권의 문제로 바라봐서 앞으로 이런 일들이 방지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양국이 함께 노력해야 굉장히 숭고한 작업이에요. 이걸, 이걸, 아, 이건 정말 아쉽습니다. 이런 거는요. 그죠? 자, 그리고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공출과 배급, 이 단어는 완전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싹싹싹 긁어가는 거야. 아까 얘기했잖아. 개 가죽, 뭐, 쇠, 뭐, 저, 뭐, 저, 밥그릇, 수저, 놋그릇, 뭐, 수저 다 가져갑니다. 싹싹 가져간 다음에 쌀도 가져가요. 그런 다음에 배급해주는, 예, 이런 모습들로 지금 가고 있더라. 악랄한 방법으로 지금 정말 그 전쟁을 하면서 미친 거야, 지금 미친. 광기가 지금 보이고 있는 그런 내용들로 지금 삼십 년, 사십 년 전쟁을 지금 보내고 있다가 결국 원폭에 의해서 원자폭탄 떨어지면서 급하게 일제가 항복을 선언하게 되는 겁니다. 아, 정말 이 과정 속에서 얼마나 많은 조선인들이 힘들고 아프고 죽어나갔을까. 식민지는 정말 다시는 어, 경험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걸 또 한번 배우게 됩니다. 자, 이렇게 아픈 시대예요. 아픈 시대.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까지는 어느 하루도 발 뻗고 잘 수 없는 아픈 시대였습니다. 그 아픈 시대에 끝까지 싸우면서 뒤에 오는 사람들에게만큼은 식민지 조국의 백성을 살지 않게 하겠노라는 일념으로 자신의 재산과 자신의 청춘과 자신의 시간을 모두 바쳤던 사람들의 이야기.
그 샛별처럼 빛나던 그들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